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시작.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마태복음 우리 끝 아, 구절을 읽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구원과 통치의 모든 권세를 받으신 분으로서 부활 승천하신 뒤로부터 세상 끝날까지 행하실 일을 지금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승천하시기 바로 전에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주님은 하늘에 계시죠? 그리고 주님이 이걸 명령하셨습니다. 자, 주님의 아주 중요한 뜻이 여기 담겨 있습니다. 자, 이게 뜻이 뭐냐면요, 예수님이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지고 부활하셨다. 예수 이름을 믿으면 영생을 얻는다는 이 복음의 말씀을 전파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로 인해서 이 타락한 세상을 회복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이 창조 때 원하셨던 그 본래의 뜻, 본래의 질서, 그것들을 회복하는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아주 중요한 말씀하고 있는 거죠. 자, 하나님께서는 원래 원대한 뜻을 세우시고 그걸 이루시기 위해서 천지도 창조하시고 또 사람도 만드셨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이 위대한 창조주의 말에 순종함으로써 이 계획은 이루어질 것이었습니다. 근데 사람이 하나님의 뜻에 반역함으로써 사람들은 하나님 뜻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왜 세상을 만들었지, 또 무엇 때문에 인간을 세상에 보냈는지 등등 그런 하나님의 뜻들을 전혀 알지 못한 채 사람들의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도 파괴했고 하나님 뜻에도 무지하게 그렇게 만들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 이후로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삶의 방향도 없고 모든 불의와 제약을 마음대로 지으면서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을 판단합니다. 어떻게 판단합니까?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 맞습니까? 하나님 선하신 분 맞나? 그러면 왜 세상은 이처럼 악하게 변해가는가? 세상이 지금 악하죠. 불법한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죠. 사람들이 많이 고독하고 외롭고 학교에서도 학교 폭력, 일진들이 약한 아이들을 괴롭히고 이 사회 전체가 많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 맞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 맞나? 하나님이 능력이 있으신 분이 맞나? 그러면 왜 세상에 이런 악들을 막지 않아, 않으시는가? 라면서 하나님께 자꾸 따지는 거죠. 그러면서 사람들은 결론 냅니다. 아이, 하나님은 없어. 자기 마음대로 살 거야. 이런 하나님 필요 없어. 답을 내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 그런 분 아니고, 하나님은 악한 분도 아니고 전능하지 못한 분도 아닌데, 하나님의 구속의 경륜이 있어서, 계획이 있어서 지금 이 세상을 악하게 내버려 두시는 이유도 있거든요. 아, 근데 사람들은 그걸 전혀 받아들이지가 않는 거죠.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하나님 정말 선하신 분이에요. 하나님 얼마나 선하신가? 죄인들이 죄를 지어서 죽는 것도 안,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봤을 때는 저기 악한 정치인들, 김정은이 같은 자들 빨리 죽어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 악인이 자기 악 때문에 죽는 것도 기뻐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그 악을 버리고 돌아오면 내가 용서해 줄게, 회개하면 용서해 줄게 하는데 악인들이 악을 안 버리는 거죠. 아, 하나님 뜻대로 살기 싫습니다. 난 내 마음대로 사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힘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 자, 따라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하나님이 힘이 없어가지고 이태원 사고, 제주 무안공항 어, 공항 그 사건, 그냥 그게 벌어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막을 수 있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속의 계획 속에서 그러한 일들을 버려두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죄를 심판하시고요, 자신의 전능하신 위엄과 능력을 나타내는 분이십니다. 자, 애굽에서 하나님이 바로의 압제하에 고통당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 건져내셔서 몇 가지 재앙을 내리셨습니까? 열 가지 재앙을 내리셨죠. 근데 열 가지 재앙을 내렸을 때 그 애굽 바로의 완악함으로 인하여서 강도가 점점 점점 세지면서 마지막에는 장자까지 다 죽게 됐는데, 그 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셨다는 사실 아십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건져내신 사건으로도 영광 받으셨지만 하나님이 이 재앙을 내리심으로 인하여서 어떻게 됐냐면 이 온 땅 가운데 이 재앙이 넘쳐났죠. 아, 하나님이 이렇게 능력이 있으신 분이구나라는 것이 온 세상 주변에 널리 널리 알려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전능하다는 것을 드러내셨습니다. 노아의 홍수를 통해서 또 뭘 드러내셨습니까? 하나님은 죄를 반드시 심판하신다. 하나님은 죄를요 가만히 두지 않는 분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 때가 있습니다. 이 죄가 죄 지을 때마다 탁탁탁탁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기다려 주신다는 거예요. 죄 지을 때마다 기회를 주시고 기회를 주시고 기다렸는데 죄가 점점 점점 차올라 가지고 어느 시점에 됐을 때 딱 더 이상 안 되겠다 했을 때 하나님 그때 심판 내리시는데, 그게 노아의 홍수 때 그 노아와 가족들 외에는 다 죽임을 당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근데 하나님은 심판 가운데도 긍휼을 베푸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긍휼 때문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인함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베푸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를 죄에서 건져주시려고 그렇게 하셨던 것이죠. 예수님 오셔서 이 땅에서 우리 때문에 고통당하셨습니다. 우리 때문에 모든 수치와 죄를 당하셨고 발가벗김 당하셨고 뺨을 맞으셨고 채찍질 당하셨고 그렇게 모든 수치를 당하시고 모든 의를 이루시고 죄인들을 위한 대속, 십자가 대속 죽음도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모든 일을 다 이루신 다음에 이제 부활하셔서 하나님 나라 가기 전에 바로 이 말씀을 하고 있는데, 자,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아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저 단지 교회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많아지는 거, 그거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뭐냐면요, 그냥 일요일에 한번 교회 왔다가 가고 또 다음 주 일요일에 오고 왔다 갔다 그냥 예배 참석 이런 거 원한 게 아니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원하시는가? 제자의 삶을 원하십니다. 제자의 삶. 하나님은 우리가 정말로 제자라고 하는 것은요, 예수님이 살아갔던 그 삶을 그대로 사는 것이거든요. 예수님이 욕먹고, 예수님이 고통당하고, 예수님이 사람들한테 버림당하고 그렇게 갔던 좁은 길을 우리도 그대로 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제자로 살기를 원하시고 또 그들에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계속해서 주님께서 명령하시는 내용들을 말씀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자 삼는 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정말 여러분들이 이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냥 단순히 선데이 크리스천으로는 이 마지막 시대 때 이 신앙생활 또 다가올 어려움들 감당해낼 수가 없습니다. 우리 예수의 제자로 살아야만 합니다. 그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 일을 명하시면서 너희가 제자 삼는 일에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말씀은요, 주님이 하늘에 계시면서 혼자서 뭐, 뭐 마법, 뭐 이렇게 뭐 능력을 일으켜서 뿅뿅 해갖고 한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할 때 우리의 섬김과 우리의 봉사를 통해서 우리의 전도 사역, 우리의 말씀 사역을 통해서 그 일을 통해서 이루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을 먼저, 열두 제자들을 먼저 사용하셔서 이 일을 내가 이루어 가겠다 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한 일들을 보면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는 일, 또 제자된 자들에게 세례를 줘서 성부, 성자, 성령께 연합시키는 일이 있습니다. 어, 세례는요, 죄인이 죄를 씻어서 삼위 하나님과 연합되는 것입니다. 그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멀리 떠난 죄인이 아니고 하나님과 연합되어서 영원히 하나님 백성으로 살 사람이라는 표시를 머리에 물로 부어서 세례 베푸는 것이죠. 그래서 도장을 딱 찍어서 변경할 수 없는 사실을 확인하는 것이 세례입니다. 자, 그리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우리 주님의 말씀은 많은 말씀들이 있잖아요. 뭐 산상수훈도 있고 평지에서 하셨던 말씀도 있고 여러 뭐 어, 네 가지 땅에 씨, 뿌려진 말씀도 있고 재림에 관한 말씀도 있고 여러 모든 말씀들을 다 가르쳐서 지키게 하라고 하신 것이죠. 자, 여러분 회개한 사람이라면 이제는 옛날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삶의 그 방식으로 와야 됩니다. 이제 옛날 방식, 나는 천국 가니까 구원받았으니까 이제 괜찮아 하면서 그대로 옛날 길로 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구원받았다면, 회개했다면 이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으로 삶을 살아야 되는데 이제 어, 그런 삶의 방식이 바로 이것입니다. 제자가 되는 것이고, 자, 어, 세례를 받는 것이고, 또 모든 예수님의 모든 말씀을 가르쳐 지켜 행하는 것, 그게 바로 그 삶이 되는 것이죠. 자, 사도행전에도 이런 모습들이 많습니다. 예수님 승천 이후에 교회 역사는 이 말씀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세례받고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힘쓰는 사람들이 늘어났습니다. 막 삼천 명씩, 막 오천 명씩 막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과 성령의 역사는 유대인으로부터 시작해서 이방인들까지 많이 확장됐다는 것이죠. 자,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 위대한 일을 하시는데 이 일을 하실 때에 어, 쓰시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바로 따라하시겠습니다. 말씀, 말씀. 자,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중요한 방도로 사용하셔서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그대로 믿고 따르려는 사람을 부르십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정확하게 전하는 게 좋겠죠. 이 당연히 그래야 되겠죠. 하나님 말씀을 정확하게 딱 전할 때 그 사람이 그걸 받아들이냐 마느냐가 결정납니다. 근데 잘못 전하면은, 예수님에 대해서 잘못 전하면 그 사람이 잘못된 내용을 듣고 따라올 것 아닙니까?
예수 믿으면 뭐 무조건 잘 된다 하던데, 모든 문제 풀린다고 하던데, 예수님은 진짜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긴 하셨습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 지옥 가는 형벌의 문제, 우리의 수치와 불안과 모든 문제를 해결하긴 하셨습니다. 근데 현세적으로 그 문제를 어, 우리가 맞닥뜨릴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의 제자로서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붙잡고 그 상황 가운데도 주눅들지 않고 하나님 나라 완성될 때까지 우리가 평안을 누리며 기쁨을 누리며 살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완전히 이렇게 지금 당장 완전히 없애주겠다라고 약속하지는 않으셨거든요. 우리 삶에 늘 가시밭길이 있습니다. 돌밭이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핍박이 있습니다. 이걸 다 없애주신다는 게 아니었습니다. 근데 전도할 때 예수 믿으면 무조건 잘 됩니다, 이렇게 해갖고 어, 잘 되는 거네. 교회를 다녀봤는데 여전히 어려움이 있고 안 풀리고 한데, 교회 다녀봐도 별 문제 없네, 잘 된다고 하더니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내용을 잘 전해야 됩니다. 내용을 정확하게 전하고 그 사람이 고민하고 내가 진짜 기독교 신앙을 가질지 말 것인지를 어, 근심하게 한 다음에 주님께 나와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정확한 말씀을 통해서 사람들을 부르십니다. 전도도 정확하게 말씀을 전할 때 그 말씀에 반응해서 사람들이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하나님이 사용하신 방도는 성례입니다. 성례. 자, 성례는 이제 세례와 성찬인데, 자, 세례 성찬인은 다른 이방 종교의 예식과 다르게 주님이 정해주셨습니다. 매우 단순하지만 의미가 깊은 의식입니다. 자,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은혜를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물이나 음식으로 사용하여서 그것을 어, 이렇게 예식을 치르게 하셨습니다. 자, 아무래도 사람들은요, 좀 어, 영적인 의미를 좀 깊이 이해하기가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실물 교육을 시켜줬는데, 이제 세례 같은 경우면 이제 물을 가지고 사람의 머리에 뿌림으로써, 혹은 침례 같은 경우는 바닷가에 실제로 물에 잠기면서 예수와 함께 죽고 함께 살아났다, 하나님과 연합됐다는 것을 보여주게 했던 것이죠. 자, 그리고 어, 이제 성찬식을 할 때는 포도주와 떡을 떼면서 하는데, 혹은 포도주스와 떡을 떼면서 합니다. 근데 이게 어, 예수님의 살과 피를 의미하며 그것들을 우리가 기념하면서 어, 주님의 주시는 생명을 우리가 누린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례가 이 그 자체 의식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설명이 되어져야 그 다음에 세례를 받을 때 이해가 되고, 아, 성찬을 떼면서 아, 이게 예수님의 살이구나 피구나 이 이해가 되면서 어, 은혜가 더 더하여지는 것이거든요. 근데 말씀의 설명이나 해석이 없이 그냥 세례를 받으면 구원받는다. 그냥 어, 떡과 포도주를 받으면 그게 예수님의 몸이니까 나 은혜 받는다. 이게 아니라는 거죠. 로마 카톨릭에서는 좀 그렇게 가르치는 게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떡과 포도주를 주면서 그게 예수님의 실제 몸과 피로 변한다고 그렇게 가르치거든요. 보통 떡이지만 어떤 의식을 하면 그때부터 그 떡이 진짜 예수님의 몸이 돼가지고 내가 예수님의 몸을 먹는다라고 생각하는데, 회중들이 그게 예수님의 몸으로 변했으니까 어느 순간 그 떡을 보면서 막 절을 하거든요. 그게 미신이라고 하는 겁니다. 어리석은 일이죠. 세례도 마찬가지입니다. 세례 자체가 사람을 구원하는 효력이 있는 것처럼 해서 죽어가는 사람이 있으면 막 죽기 전에 가서 병상에서 세례 주고 하는 거죠. 신앙은 물어볼 것도 없이 그냥 세례를 줍니다. 그러면 신자가 아, 구원받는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거 미신적인 신앙입니다. 그게 잘못된 거예요. 제가 이제 전도하다 보면 성당 다니는 사람들을 여러 만나고 그분들을 참 어떻게 전도해야 될까 참 좀 애매한데요. 하나님 믿는다 하죠. 예수님 믿는다 하거든요. 제가 얘기하면 뭐 끄덕끄덕 하는데 그들 안에 있는 이 미신적인 요소, 그리고 참된 하나님이 아니라 마리아를 숭배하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신앙에 있어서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믿음 플러스 행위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참 성당 다니는 사람들 그 바른 복음 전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그런 형식화된 의식들로 아, 이거 하면은 내가 된다 생각하는 건 잘못됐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전해서 진리를 믿도록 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 말씀을 잘 풀어서 설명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통상적인 은혜의 방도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은혜를 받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우리 어린이들 은혜 받기를 원하십니까? 진짜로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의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기도, 성경 말씀 손을 딱 얹고 하나님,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 말씀 깨닫게 해주세요. 여기서 예수님의 생명을 내가 누릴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하고 말씀을 펼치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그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통상적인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이십사 절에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모든 영광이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이 세세토록 있도라 하였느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이 말씀이니라. 여러분, 주님이 정해주신 통상적이고 일반적인 방법, 이 말씀, 또 설교, 성경 공부 부지런히 우리가 가르치고 배워야만 합니다. 성령께서는 그 말씀 가운데 거듭나게 하시고 은혜를 더욱 얻게 하십니다. 새소식반에서 전해지는 말씀도 그렇고, 그리고 성경 공부에서도 그렇고, 설교, 설교 말씀 더더욱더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이 통상적인 방도가 사용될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린 유아들의 경우, 자, 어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자, 예를 들면 저기 이준이 같은 경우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을 거기서 얻을 재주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어린아이들은 예수님의 구원을, 구원의 은혜를 받을 길이 없느냐 하는 문제가 생깁니다. 예전에 이제 어렸을 때 신자의 자녀가 태어났는데, 언약의 자녀죠. 자녀가 태어났는데 아주 어릴 때 뭐 몇 개월 안 돼서 죽은 경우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그런 걸 가지고 서로 논의를 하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어, 그런 경우에 그 자녀가 지옥 갑니까? 아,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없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방법으로 이 아이가 통상적인 말씀을 들을 기능이 없으면, 자, 정신 이상자가 있을 수 있잖아요. 치매 환자들. 근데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정상적으로 우리가 봤을 때는 들을 방도가 없는데, 그래서 그렇다면 이 사람들이 영원히 버림받은 사람입니까? 그런 특별한 경우에는 하나님이 영 버리시는 게 아니라고 하는 것이고, 성령께서는 그런 사람에게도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혀주셔서 구원하실 길이 있다. 요 특별한 경우에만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 듣고 이해하고 대화하고 가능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설득하고 가르치고 해야 됩니다. 아주 어린 아이들 같은 경우나 정신적으로 좀 이상이 있는 경우나 이런 경우는 하나님의 특별한 방법을 사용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일이 아주 신비로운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알지도 못하고 거기 아무런 어떤 관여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런 경우에 전적으로 성령께 맡겨드려야 되는 것이죠. 자, 다만 우리는 우리가 행해야 될 건 뭐죠? 자꾸 비밀스러운 일에만 집중하면 안 돼요. 유아들의 경우, 치매, 정신 환자들 경우 이 사람 구원받았나 안 받았나, 자꾸 우리가 하나님의 숨겨진 그 비밀스러운 영역들에만 자꾸 집중해서는 안 됩니다. 근데 사람의 마음에 자꾸 호기심이 있거든요. 하나님이 세상 만들기 전에 뭐 하셨지? 자꾸 우리 칼빈 선생님한테, 칼빈인지 어거스틴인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누군가 물어봤다 합니다. 하나님은 좀 어, 완고하고 또 거만한 자가 물어봤던 것 같아요. 하나님은 세상 창조하기 전에 뭐 하셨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이 딱 대답하는 게 뭐죠? 하나님은 너 같은 완고한 사람들을 지옥 보내려고 지옥을 만들고 있었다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너무 과도하게 파고 너무 과도하게 집중해서 어, 비밀스러운 영역에 집중해서 하다가는 우리가 이단에 빠질 수 있다는 거죠. 그게 미혹입니다. 요한계시록도요. 하나님이 딱 계시된 말씀은요, 요한계시록의 전체 주제가 뭔지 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입니다. 재림도 맞지만 더 큰 주제로는 재림으로 인한 승리입니다. 재림이 왜 할까요? 재림. 재림하셔서 악을 심판하고 예수님의 나라, 하나님 나라를 이루신다는 거죠. 그 최후 악들에 대해서 승리한다는 거죠. 거기에 포커스가 맞춰 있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은요, 뭐, 뭐 나팔이 어떻고 아마겟돈 전쟁이 어떻고, 또 그거를 자꾸 일시 때 언제지 육육육이 뭐지 자꾸 그런 쪽으로만 자꾸 끼워 맞추고 하거든요. 우리가 어느 정도 생각하고 뭐 할, 어, 그, 그 노력은 필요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곳까지만 딱 가고 더 이상 깊이 파는 거는 아, 올바른 태도가 아니죠. 하나님 말씀하시는 데까지 딱 가고 거기서 멈추고 믿음으로 신뢰하고 비밀의 영역은 그대로 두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의 바른 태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해주신 하나님의 성경 말씀을 우리가 잘 새겨 듣는 거예요. 그리고 귀중하게 사용해야 됩니다. 어린이들은 새소식반 열심히 참석하길 바랍니다. 예배도 빠지지 마세요. 또 우리 어른들 같은 경우도 정말 예배를 소중하게 여기셔야 됩니다. 그리고 뭐 요즘에는 저도 이게 유튜브에서 좋은 목사님 설교들은 이제 오고 가면서 계속 듣거든요. 그렇게 이제 유튜브가 좋게 사용하면 너무나 좋은데 이게 한번 잘못 빠지면은 뭐 시간 때우고 뭐 연예인 뭐 스포츠 영상 이게 시간을 귀중한 시간을 낭비하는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 이런 것도 또 좋게 선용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정말 이걸 중요하게 생각하셨습니다. 가서 제자를 삼아라, 세례를 베풀어라, 삼위 하나님과 연합시키는 그 의식을 행하고, 그리고 내가 너에게 가르쳐 어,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해라. 제자의 삶을 살도록 도와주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어, 그 내용의 요약은요, 이 팔십팔 문에 있습니다. 자, 주보 안쪽에 팔십팔 문 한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주보 안쪽에 여기 주보 안쪽에 팔십팔 문이 있죠. 자, 팔십팔 문. 자, 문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구속의 은덕을 끼치는데 쓰시는 통상적인 방도는 무엇입니까? 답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구속의 은덕을 끼치는데 쓰시는 통상적인 방도는 그분이 정하신 것인데 특히 말씀과 성례와 기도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말씀이라고 하는 거룩한 방도를 주셨으니 이 말씀을 잘 듣고 배워서 믿음이 자라게 하시고 정말 주님의 제자로 성장하는 놀라운 역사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